아니야?
어, 열어주세요. 머리 아파. 아, 이런 미친. 이거 뭐야, 언제 사진이야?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후. 몬스타엑스.
다시, 다시. 지금 상황 설명.
지금 상황 설명해주세요.
아, 짜증나. 지금 상황 설명. 영풍문고에 당연히 있을 줄 알고 왔는데 하나도 없어. 그래서 갑자기 한 장 남은 대로 사러 가는데 가도 있을지 없을지 몰라.
과연
과연 있을까요?
손에 얻을 수 있을 것인가?
지금 한 장씩 남았다 했거든요.
기도해주세요. 아, 내 목소리 진짜 싫을 것 같아.
약 삼백 미터 앞 광천일교에서 공기바시 아문화전당 금남로 방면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.
열심히 스밍하고 있습니다.
좌측 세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
예.
많이 언제 들어 몇 시 들어왔어요? 열두 시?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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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족해갖고 좀 조그마갖고 이거, 이거 예약한 사람이 저, 저 아니 저기 해가지고 그 미리 다른 친구들이 친구들 편에 보내줘가지고 중복 중복 보관해놨다가 그래서 하나 남은 거야 지금.
많이 다 갔어요? 예약했어요? 아, 예약도 돼요? 네. 아, 많이. 아.
그러는 거 진짜 끝났다 이거.
헉, 진짜요? 이제
예.
와, 야, 운이 좋다.
이거밖에 안 남았다. 저희 시내 갔, 아니 뭐냐, 영풍문고 갔다가 차 타고 지금 달려왔어요.
아, 그랬어요.
감사합니다.
마지막 키트.
야, 이거 두 장에 사만.
준세계상 기분 어떠세요?
너무 좋아요. 어떤 분이 돈이 없어서 <laughs> 내 생각에는 못 산 것 같아.
와!
예쁘죠?
예쁘죠? 보여주세요. 와.
가자.
기현이 보여주세요.
미안해요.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이 사진이 너무 많아. 어제 앨범 커버를 딱 이렇게 봤는데.
기현이 안녕. 기현이 판매 가격 좀 띄워주면 안 돼요? <laughs>
기현이 이만 이천 원에 삽니다.
기현이 안녕.
아니 근데 진짜 너무 말랐어. 뭐지? 사실 뭐가 나와도 잘 다 좋아. 그치? 응. 근데 너무 예쁘다. 근데 나는 이게 이렇게 되면 이게 꼬부라지잖아. 뭔 말인지 알아? 근데 이 사진이 너무 예쁜데? 근데 뭔, 뭔 포커가 있는지 모르니까는 좋다.
음.
오, 잠깐만요.
오, 오.
일단 이거 앨범 먼저 볼게요.
어, 어.
아, 근데 앨범 질이 엄청 좋은데?
좋은 건 크게 보자.
아, 나 맨 처음에 이 단추가 너무 싫었단 말이야. 근데 어, 자, 예쁘다. 질이 좋지?
응.
이런. 좋네. 소리를 너무 크게 지를 수 없어요. 너무 통탄스럽다. 아니, 이거 뭐야 진짜? 이거 바로 잘라서 붙여놔야겠다.
와.
어, 이거, 일단 난 여기 이거 마음에 들고요. 이거 뭐냐고. <laughs> 난, 난 이런 거 싫어. 벗는 거 싫다고. 뭐야. 짜증나. 어머. 어, 멋있다. 어디가, 이 바다는 어딜까?
인공적인 바다.
그런가? 그런가 봐. 이렇게 여기에 서서 씨지인가?
근데 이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아?
응. 헉, 물에 이렇게 있었나 봐. 무슨 수중 촬영장이었을까?
맞아. 수중, 물 아래에서 이렇게 한 것처럼.
와, 박수. 이렇게 씨디는 이렇게 생겼고요. 이따 씨디로 들으면서 갈까?
오, 차에서 그렇게 할 수 있어?
어, 이쁘다 진짜. 앨범이 이쁘네. 근데 이게 약간 표지라서 이게 약간 아쉬워요. 이게 뭔가, 그러니까 노리밋은 약간 이렇게 뭐 말인지 알지? 그 이렇게 덮여져 있어야 하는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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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응, 응.
자, 이제 자, 잠깐만요.
포스터 먼저 보자.
포스터?
포스터 먼저 보자.
포스터가 몇 종이었더라?
좋은 건 크게.
야, 이거 무슨 영화 포스터 아니야? 야, 이렇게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너무 좋아요. 이런 디테일 너무 좋아요, 정말. 이거 진짜 딱 영화인데? 그냥? 개영화야? 아.
거의 울기 직전인 햄프. 여기 폴라로이드, 와우. 폴라로이드 먼저.
우와, 이런 무슨 스티커도 있어요? 이거, 음, 이것도 있어.
폴라로이드 보고 그 다음에 포카 까자. 음, 필름이야?
이거는 북마크 이런 건가 봐. 진짜 찐 북마크로 쓰겠습니다, 여러분. 어, 이쁘다, 이거.
우와, 예쁘다.
나 왜냐면 요즘 독서 모임 하고 있어가지고.
아, 진짜?
자, 하나, 둘.
아, 마린못.
아니, 이거 진짜 좋다.
이렇게.
진짜, 진짜 최고인데?
야. 아,
하나, 둘. 야. <laughs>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, 다. 이렇게 사진 찍어야지.
아, 나도 잘.
이제 키트를 깔, 거, 깔 겁니다.
지금. 응, 안 빠졌네. 이 키트는 어떤 사람이 못 사서 내가 산 거.
이거 마지막 남은 거 우리가 get 했어요.
나 키트는 처음 사봐. 와. <laughs> 봐버렸어. 아, 그게 졸라 귀여워. 나 지금 단추, 내 단추의 습격을 원래 별로 안 좋아했거든? <laughs> 근데 단추가 제일 마음에 들어, 지금.
근데 이제 이 버전이 단추여서 단추가 나온 건가?
아니, 아니, 여기도 여섯 개, 아, 네 개인가 들어있거든?
아,
근데 일단 단추가 찾아왔고요.
단추 하트 기현.
이게 이렇게 해서 뭐 핸드폰으로 연결할 수 있는 거야.
아,
뭔지는 잘 몰라.
<gasps> 와, 야, 미쳤다.
아, 우와. 우와.
이건 인화 사진인 거야? 아, 이렇게?
응. 이렇게.
근데 이 앨범이 너무 예쁘다.
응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바로 끈, 끊어주셔야 돼. 맞아.
자, 이제 주얼을 깔 건데요. 식빵 기현이 나올 것인가?
근데 여기에 삼분의 일이야, 지금, 확률이.
야, 그럼 큰 거잖아.
나 지금 주얼이 세 장 있는데? 그 중에서 한 장 정도는 나오겠지?
식빵 기현이 나올 것인가?
아니, 근데 그게 사람들 기준에서 내 기준에 예뻐야지. 흐린 눈 해가지고 어떤 건지 자, 정확히 몰라.
보면 진짜
어. 여기도 근데 막 뭐가 많아. 자. 응.
보, 봤어?
어. 아니야, 근데 그거 아닌 것 같아. 너 봤지?
어, 봤어.
아, 나 이 착장도 좋아. 이게 뭐야?
자, 보,
<laughs>
보여주세요.
이게 뭐 하는 거야? 아니야.
자, <laughs>
이게 뭐야?
자, 우리에겐 이게 뭐야? <laughs> 주먹 기현이 찾아왔어요.
어, 이게 뭐야? 아, 졸라 귀엽다, 진짜. 이게 뭐야? 아, 이걸 다, 다 떼셔서 찍어야지. 아니, 그걸 왜 그렇게 빼? 그냥 틈 사이에서 눈 빼면 안 돼?
아, 그렇게 이렇게 하면 또 상할 것 같아서 싫단 말이야.
응? 아니, 저, 그, 그거 바인더를 안 꼈어?
꼈는데요?
주월 창규.
자연광과 몬스타엑스. <laughs> 자연짱과 몬베베짱과 몬스타엑스짱 이 셋의 만남이 기쁘다. <laughs> 그거 뭔지 알지?
몰라, 그게 뭐야?
그거 몰라?
어.
유인이랑 토모랑 계속 그 <coughs> 떨어져 있다가 유인이가.